안녕하세요, 여러분. 자, 오늘 우리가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볼 책은 바로 요한복음입니다. 혹시 그냥 오래된 종교 서적 중 하나라고만 생각하셨나요? 오늘 이 해설을 듣고 나면 생각이 완전히 바뀌실지도 모릅니다. 왜냐하면 요한복음은요, 단순한 이야기 모음집이 아니라 하나의 거대한 주장을 증명하기 위해 정말 치밀하게 설계된 한 편의 변론과도 같거든요. 자, 저자 요한이 어떻게 자신의 주장을 펼쳐나가는지 그 논리의 여정을 지금부터 함께 따라가 보시죠. 그렇죠. 어떤 글이든 그걸 쓴 사람의 의도가 제일 중요하잖아요. 요한복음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책을 제대로 이해하려면 가장 먼저 던져봐야 할 질문이 바로 이거예요. 도대체 저자는 왜 이 책을 쓴 걸까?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는 순간 복잡해 보이는 책 전체를 꿰뚫는 일종의 마스터키를 손에 넣게 되는 셈입니다. 근데 재미있는 건 우리가 굳이 그 답을 추측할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저자인 사도 요한이 책 거의 끝부분에다가 내가 이 책을 쓴 이유는 바로 이거야 하고 명확하게 못을 박아두었거든요. 바로 이 구절. 이게 바로 요한복음 전체를 관통하는 핵심 주장, 이른바 출사표인 셈이죠. 오늘 우리의 모든 분석은 바로 이 한 문장에서 시작해서 이 문장으로 끝나게 될 겁니다.
자, 그럼 이제부터 저자가 자신의 주장을 어떻게 증명해 나가는지 그 설계도를 한번 들여다볼까요? 마치 아주 유능한 변호사가 배심원들을 설득하기 위해 증거를 하나하나 차곡차곡 쌓아 올리듯 요한도 독자들을 설득하기 위해 아주 치밀하게 사건들을 배열하고 증거를 제시합니다.
바로 이겁니다. 이게 요한복음의 전체적인 지도라고 보시면 돼요. 크게 네 부분으로 딱 떨어지죠. 서두에서 예수는 바로 이런 분이다 하고 선언한 뒤에 표적의 책에서 그 증거들을 쫙 보여줍니다. 그리고 영광의 책에서 주장의 절정인 고난과 부활을 다루고 마지막 결론으로 딱 마무리하죠. 와, 정말 체계적이지 않나요?
자, 그럼 변호사가 법정에서 제시하는 첫 번째 증거 묶음을 한번 보시죠. 바로 표적의 책에 나오는 7가지 기적입니다. 근데 이걸 그냥 신기한 이야기로 보면 안 돼요. 이건 마치 법정에서 증거자료 1호 제출합니다, 2호 제출합니다 하는 것처럼 예수가 신적인 존재라는 걸 입증하기 위해 저자가 하나씩 꺼내놓는 결정적인 증거들입니다.
보세요. 저자는 이 7가지 표적을 통해 자기 주장을 점점 더 강하게 밀어붙입니다. 처음엔 물을 포도주로 바꾸며 창조의 능력을 살짝 보여주더니 병을 고치고 자연을 다스리는 힘까지 보여주죠. 그리고 마지막 7번째 표적에서는 쾅 하고 결정타를 날립니다. 바로 죽었던 나사로를 다시 살려내면서 죽음마저도 정복하는 절대적인 권능이 있음을 증명해 보이는 거죠.
자, 이제 증거 제시는 끝났습니다. 그럼 뭐가 남았을까요? 저자는 이제 자신의 주장을 가장 극적이고 가장 강력한 클라이맥스로 끌고 갑니다.
예수의 마지막 날들, 그의 가르침, 그리고 궁극적인 희생을 다루는 영광의 책이 바로 그 무대입니다.
이 부분은 놀랍게도 아주 조용하고 내밀한 장면들로 시작해요. 예수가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면서 섬김이 뭔지 몸소 보여주고 마지막 식사 자리에서 중요한 가르침들을 남기죠. 또 자신이 떠나도 너희를 도울 보혜사 성령을 보내주겠다고 약속합니다. 이 모든 게 뭐겠어요? 곧 닥쳐올 엄청난 사건 앞에서 제자들의 마음을 다독이고 준비시키는 과정인 거죠.
그리고 마침내 이 모든 주장의 정점에 있는 바로 그 사건이 벌어집니다. 체포, 재판, 그리고 십자가 처형. 저자의 시선에서 이건 그냥 한 인간의 비극적인 죽음이 아니에요. 오히려 이 책이 처음부터 말하고자 했던 그 거대한 구원의 계획이 완성되는 순간이자 그의 주장이 완벽하게 성취되는 지점인 겁니다.
아니, 근데 왜 이런 십자가 사건이 일어나야만 했을까요? 그 신학적인 동기가 뭘까요? 저자는 그 답을 바로 이 유명한 구절, 요한복음 3장 16절에서 찾습니다. 이 모든 십자가 사건의 가장 깊은 곳에는 바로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거대한 동기가 있었다는 거죠. 모든 계획의 시작과 끝이 사랑이었다, 이 말입니다.
그럼 이대로 죽음으로 이 위대한 주장이 끝나버리는 걸까요? 저자는 단호하게 아니다 라고 외치면서 그 누구도 반박할 수 없는 마지막 결정적 증거를 제시합니다. 바로 부활이죠. 죽음을 이기고 다시 살아난 이 사건이야말로 예수가 진짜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주장에 마침표를 찍는 이 논증의 화룡점정이라 할 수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저자의 논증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그 뼈대를 쭉 훑어봤습니다. 그럼 이제 이 뼈대에 붙어있는 중요한 살, 그러니까 저자가 이 구조를 통해 진짜 전달하고 싶었던 핵심적인 신학 개념들은 뭔지 한번 정리해 볼게요.
요한복음에서 가장 근본이 되는 개념은 바로 말씀입니다. 이게 뭐냐면 예수는 그냥 어느 날 갑자기 나타난 위대한 인물이 아니라 세상이 시작되기 전부터 하나님과 함께 있었던 신적인 존재, 바로 그 말씀이 사람의 몸을 입고 우리에게 온 거다라고 요한은 책 첫머리에서부터 선포하는 겁니다. 이게 그의 모든 행동에 신적인 권위를 부여하는 기본 바탕이 되죠.
우리가 보통 영생 하면 죽은 다음에 천국 가서 영원히 사는 걸 생각하잖아요. 근데 요한이 말하는 영생은 개념이 좀 다릅니다. 그건 미래의 일이기도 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건 예수를 믿는 바로 그 순간, 지금 여기서부터 시작되는 새로운 차원의 삶, 즉 하나님의 생명을 누리는 걸 의미해요. 이게 바로 저자가 말했던 믿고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라 할 때의 그 생명의 진짜 의미인 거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보혜사입니다. 예수가 떠나고 나면 제자들은 이제 어떡하죠? 혼자 남겨지는 걸까요? 예수는 그런 일 없다고 약속합니다. 마치 내비게이션처럼 또 든든한 상담사처럼 믿는 사람들을 계속해서 가르치고 이끌어주고 위로해줄 존재를 보내주겠다고 약속하는데요. 그 존재가 바로 성령 보혜사입니다. 신적인 도움이 계속된다는 뜻이죠.
자, 이렇게 거대하고 치밀한 주장을 쭉 들어봤습니다. 그럼 이제 뭘 어쩌라는 걸까요? 이 책을 쓴 저자가 이 긴 논증을 통해 궁극적으로 독자들에게 바랐던 건 뭘까요? 그 실천적인 교훈들을 살펴보겠습니다.
결국 이 모든 긴 이야기는 이 몇 가지로 요약됩니다. 저자가 독자들에게 바랐던 건 이거예요. 첫째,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사실을 머리로만이 아니라 마음으로 인정하는 그런 확고한 믿음의 기초를 세워라. 둘째, 그가 보여준 것처럼 너희도 섬기고 희생하면서 사랑을 실천하며 살아라. 셋째, 혼자 힘으로 애쓰지 말고 성령의 도움을 구해라. 그리고 마지막으로 믿는 사람들끼리 싸우지 말고 하나가 되어라. 이겁니다.
네, 이렇게 요한복음이라는 한 권의 책에 담긴 정말 거대한 하나의 주장을 함께 따라가 봤습니다. 하나의 분명한 목적을 향해서 증거를 쌓고 절정을 지나 결론에 이르는 정말 잘 쓴 한 편의 글이었죠. 자, 이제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여러분께 남기면서 마무리할까 합니다. 거의 2000년 전에 쓰인 이토록 치밀한 주장이 지금을 살아가는 바로 당신에게는 과연 어떤 의미로 다가오시나요? 한 번쯤 깊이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인 것 같습니다.